사랑의 하나님, 추석 아침 신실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추석 아침 즐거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어제도 은혜임을 알게 하소서. 오늘도 은혜임을 알게 하소서. 내일도 은혜임을 알게 하소서. 결국에는 합하여 선이 됨을 알게 하소서. 연약함도 은혜임을 알게 하소서. 부족함도 은혜임을 알게 하소서. 어려움도 은혜임을 알게 하소서. 결국에는 하나님께로 이끎을 알게 하소서. 다른 눈으로 보게 하소서. 다른 마음을 갖게 하소서. 상황과 형편이 전부가 아니게 하소서. 하나님을 알아감이 큰 복이게 하소서. 있는 그대로의 존귀함이, 이웃을 향한 너그러움이, 삶을 사랑하고 긍정함이, 명절의 기쁨과 풍성함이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나오게 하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나오게 하소서.
은혜임을 알기에 서운함이 없고, 은혜임을 알기에 흐뭇하고 좋고, 은혜임을 알기에 서로 축복하고, 은혜임을 알기에 서로 감싸주게 하소서. 명절인 오늘은 더욱 좋은 날이 되게 하소서. 명절인 오늘은 더욱 복된 날이 되게 하소서. 부모는 부모로서 행복하고, 자녀는 자녀로서 행복하고, 형제는 형제로서 행복하게 하소서. 부모는 부모로서 온유하고, 자녀는 자녀로서 온유하고, 형제는 형제로서 온유하게 하소서. 사랑이 집착과 간섭이 되지 않게 하소서. 말과 행동에 예의와 배려가 있게 하소서. 가만히 돌아볼 때 아쉬움이 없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